안녕하세요. 배당으로 살아가고 싶은 곰, 배당곰 담곰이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주식은 오래 들고 가야 한다는 말은 많이 들었지만 막상 내 계좌를 보면 들고 있는 게 더 힘들어서 결국 중간에 팔아버리고 후회했던 경험 말이죠. 저도 투자 십 년 동안 이걸 수십 번 반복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 가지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장기 투자는 말처럼 쉽지 않다. 하지만 복리를 경험하려면 끝내 버텨야 한다. 오늘은 제가 십 년 동안 겪었던 시행착오, 왜 개별 종목 장기 투자가 그렇게 어려운지, 그리고 끝내 살아남아 느낀 복리의 진짜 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복리라는 단어, 투자에서 가장 많이 듣습니다. 하지만 체감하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복리는 눈에 잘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워런 버핏의 자산 그래프를 보면 기적처럼 보입니다. 그는 삼십 세까지 백만 달러를 모았고 오십 세까지 삼천만 달러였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 그의 자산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 노년에 만들어진 자산입니다. 이건 단순히 운이 좋았다가 아닙니다. 버핏은 수십 년간 복리를 지켜본 유일한 투자자 중 한 명입니다. 아인슈타인이 말했습니다. 복리는 인류가 만든 가장 위대한 발명품, 세계 팔 대 불가사의다. 복리를 이해하려면 나무를 심는 걸 떠올리면 됩니다. 처음 십 년은 키가 자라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다 어느 순간부터 가지가 폭발적으로 뻗어나갑니다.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를 서른 달러에 샀다고 가정해봅시다. 매년 배당을 재투자하면 삼십 년 후에는 주가가 오백 달러를 넘어갑니다. 배당금만으로 원금을 초과하는 순간이 옵니다. 이게 돈이 나를 위해 일하는 순간, 복리의 기적입니다. 하지만 이걸 경험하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이 십 년을 버티지 못하고 도중에 팔기 때문이죠. 저는 올해로 투자 십 년 차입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지금처럼 이티에프 중심의 투자를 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초보 투자자처럼 개별주 위주로 시작했습니다. 급등락에 흔들리는 초보 시절, 첫 종목이 이십 퍼센트 올랐을 때 마음속에 경고음이 울렸습니다. 이 정도면 팔아야지. 언제 다시 떨어질지 모르잖아. 그래서 팔았습니다. 하지만 몇 달 뒤 그 종목은 이 배, 삼 배가 되었습니다. 반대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하면 공포가 몰려왔습니다. 이 회사 망하는 거 아니야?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결국 손실을 감수하고 팔았습니다. 나중에 보니 기업은 멀쩡했고 오 년 뒤엔 역사적 최고가를 찍더군요. 뉴스와 소문에 지배당한 투자. 하루에도 열 번 이상 차트를 확인했습니다. 뉴스 하나, 전문가 한마디에 내 마음이 요동쳤습니다. 어제까지 내 인생 종목 같던 주식이 오늘은 지옥행 티켓처럼 느껴졌습니다.
특히 테마주, 바이오주, 아이티 급등주에 손을 댔을 때는 십 퍼센트 오르면 행복했고 오 퍼센트 떨어지면 잠이 안 왔습니다. 투자가 아니라 도박처럼 느껴지던 시절입니다. 확신의 부족. 장기 투자를 못했던 이유는 제가 그 기업을 끝까지 믿을 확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했지만 십 년을 믿고 맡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 결과 싼 주식 찾아서 사서 오래 들고 간다는 버핏의 단순한 전략조차 실천할 수 없었습니다. 왜 장기 투자가 이렇게 어려울까? 많은 분들이 장기 투자가 성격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인내심이 부족해서. 하지만 실제 이유는 인간의 본능과 시장 환경 때문입니다. 심리학자 데니얼 카너먼은 사람이 같은 금액을 잃을 때의 고통을 얻을 때의 기쁨보다 이 배 이상 강하게 느낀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오르면 익절 생각이 먼저 떠오르고 주가가 내리면 손실을 막아야 한다는 공포가 몰려옵니다. 시장은 매일 요동칩니다. 금리 뉴스, 정치 상황, 기업 실적, 내가 모르는 수많은 요인들이 주가를 흔듭니다. 특히 개별주에선 이런 변동이 더 큽니다. 나 혼자 한 기업의 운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지난 이십 년간 시총 일 위 기업들을 보겠습니다. 이천삼 년 이엑스엑스오엔엠오비아이엘, G, 씨아이티아이지알오유피, 이천십삼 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이엑스엑스오엔엠오비아이엘, 이천이십삼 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애머잔. 이십 년 동안 일 위였던 기업의 대부분은 사라졌습니다. 당대의 절대 강자도 결국 세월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정도만 꾸준히 살아남았습니다. 결국 십 년, 이십 년 장기 투자는 기업의 경쟁력을 끝까지 믿을 수 있어야 가능하지만 그런 기업을 미리 고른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국 지수 이티에프를 선택했습니다. 에스피엘지, 큐큐큐엠 같은 이티에프는 자동으로 그 시대의 일 등 기업을 담아줍니다. 내가 매번 종목을 갈아탈 필요가 없습니다. 십 년 동안 얻은 교훈은 세 가지입니다. 개별주 선택은 어렵다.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기업도 미래는 알 수 없습니다. 인간의 감정은 투자의 가장 큰 적이다. 본능은 늘 팔고 싶다로 향합니다. 복리는 시간을 먹고 자란다. 십 년은 준비 기간일 뿐 이십 년, 삼십 년을 버티는 사람만 진짜 복리를 경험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티에프와 배당 재투자 전략을 택했습니다. 시장을 이기려는 게 아니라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투자 방식입니다.
혹시 지금 주식이 힘드신가요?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투자는 시장과의 싸움이 아니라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복리는 기다리는 사람에게만 보상합니다. 우리 함께 그 시간을 견뎌보시죠. 배당곰 담곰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